안녕하세요. 오늘은 캄보디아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황경호 선교사를 소개합니다. 황경호 선교사는 캄보디아에서 교회 개척과 제자, 양육 그리고 연합사역에 힘쓰고 있습니다. 연합사역은 캄보디아 장로교 신학교를 섬기는 것과 더불어 캄보디아 독노회 사역, 캄보디아 독노회 법인 사역을 섬기고 있으며 캄보디아 장로회 선교회 사역에 헌신하고 있습니다. 황경호 선교사는 현지 지도자들을 세우고 여러 선교사들과 힘을 합쳐 캄보디아 복음화를 위해 헌신하고 계십니다. 황경호 선교사에게는 세 가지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첫째, 캄보디아 독노회 소속 현지 목사님들과 한국 선교사들이 하나 되어 캄보디아 복음화를 위해 눈물로 씨를 뿌리게 하소서. 둘째, 캄보디아에 세워진 모든 교회가 말씀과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고 든든히 성장하게 하소서. 셋째, 타지에서 고군분투하는 모든 선교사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파수꾼이 되어주소서.
오늘도 캄보디아의 영혼들을 위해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걷는 황경호 선교사님의 사역 위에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기도의 동역으로 함께 해주시길 소망합니다.